아, 칠 킬로미터. 지금 네 시 오 분 도착했습니다. 예전에 왔는데 한번 올라가 봐야죠. 아. 온 자리가 있어? 옛날도 이랬지요. 아, 이십팔 분 걸렸네. 삼십 분. 자, 우, 이 모습은 예전 그대로겠죠? <laughs> 예전에는 사진만 찍었는데 이번에는 영상으로 담아봅니다. 아, 여기는 진짜 비주얼 위험해 보여. 어지러지러네요. 어휴, 느낌이 어지러워. 어휴, 어휴, 어지럽다. 어휴, 어지러워.
Gebruik gewoon je handen om jezelf te remmen.
이렇게 낭떠러지. 우와, 마음이 간이 두근두근.
Zie je dat? Wat zij doet?
예전에 밑으로 막 내려가고 그랬거든요. 와, 저쪽도 가보고 해요. 이 내려가려면 저리 가야 되나 보다. <laughs> 우와, 우와, 간이 콩알만하다. 우, 미끄럽겠다. 조심, 조심, 조심. 우, 우, 미끄러워. 미끄러집니다. 슬리 슬리. 음. 자, 가보겠습니다. 우와. 어휴, 어지럽네, 어지러워. 와. 아유, 물도 안 가져왔고 어지러워.
여기 아, 유진이랑 같이 찍었나? 유진이랑 같이 왔나? 같이 온 것 같은데 찍어주고.
Yes, an island.
아우, 저기까지 드론 촬영하네.
Last.
아, 어지러워. 이제 야, 어지럽고 젊은 사람 같지? 젊은 때 사 년 전, 오 년 전 같지 않네. 오 년 전 같지가 않아. 저기 나무 구부러졌다 해서 여기서 참 사진을 많이 찍었었는데, 예. 예전에 우리 가족이 와가지고 이 나무 이 구부러진 게 이쁘다고 여기서 사진을 찍었었거든요. 저기까지는 우리가 안 가봤었는데 그때 당시. 그렇습니다. 어우, 이거 낭떠러지예요. 와, 뒤쪽 좀 보기에는 <laughs> 그럴듯해 보여. 아유, 아, 무섭게 여기 갈라졌어요. 어지러지러네. 어지러. 이거 복잡하다. 와우, 와우, 동굴이야, 동굴. 요 밑을 통과해서 저기 올라가야 되는, 저기 가면 또 어떤 풍경이 펼쳐질지 가야 되나 말아야 되나. 하... 하...
여기. 이렇게 뭐 미끄럽게 생겼다. 여기로 올라가야 됩니다. 조심해서 올라가 보겠습니다. 아, 이쪽으로 올라가야 되겠다. 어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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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코스 이쪽 좋아. 오케이, 끝. 와, 어, 미끄러워. 아, 미끄러워. 어이, 신발이 미끄러워서. Very, very, very. 오.
아, 그러면 캐년 가, 가셨다가 제가 그 먼저 번에 그 뭐 비건 레스토랑 거긴 알지만 그쪽으로 오실래요? 내가 신발이 여기 가느라고 이게 다 젖었거든요.
땅 꺼짐. 와. 또 여기서 바라보는 게 또 다르겠지? 와, 이게 보일라나 카메라로? 와, 눈으로는 예쁜데 카메라. 여기가 끝인가? 여기가? 예, 끝자락. 우. 와, 더 크다. 히히. 여기 오니까 더 amazing하네, amazing. 우와. 우. 와. 우와.
우와. 벌벌벌합니다. 어, 이 길 못 가겠다. 살 떨려서. 지금은 이제 와우. 와. <laughs>
Uh, hold on, don't do it. Don't do it.
I'm scared, very scared.
Just put the phone over there.
야, 야. <laughs>
You know there's a way over there?
Think much else.
No. So, oh, this one?
내 목숨은 소중해. 내 목숨은 소중하니까 어느 쪽에서 찍냐에 따라 이 느낌이 진짜 다르겠다. 그래서 조심. 저기 안 건너가기로 했어요. 무서워서. 안전하. 어이구, 어이구, 여기, 여기도 미끄러워. 여기 보세요, 여기. 와, 이렇게 생겼어. 저쪽 안 건너가기로 했어요. 무서워서. 저 젊은 사람들도 안 건너가. 무서워서. 소중해. 와. 와. 이 담기나? 내려왔어. 저 젊은 친구들 저기까지 가는데, 아, 난 시간이 촉박해서 느낌이. 저, 저기가 끝인데, 영상 욕심내다가 또 이게 가는 수가 있어. 이만 돌아가겠습니다. 아이씨, 아쉽네. 여기서 즐기고 가있으라는데 천천히. 여기 이 길 있잖아요. 어, 어지러워. 어, 나도 막 어지러지라. 어, 젊은 사람들도 여기 안 건너갔어요. 외국인 서양 젊은이들도 여기 그냥 안 가고 그냥 저기서 사진만, 영상만 찍고 갔습니다. 요.
어, 보이나요? 이 카메라가 표현을 해줄라나 모르겠네. 나도 무서워서 더 이상 이렇게 영상을 저쪽까지 보일 수가 없어요. 와, 아, 나도 무섭습니다. 어우, 살 떨려. 어지러워. 아, 예전에는 아, 사 년 전만 해도 건너갈 수 있을 걸 했는데 지금은 아, 이제 두렵습니다. 머리가 약간 어지러워지고 지금 다시 맑아졌어요, 머리가. 아, 아까 저기 처음에 오는 곳에 오는 곳이 그 저기보다 좀 더 좁거든요. 근데 조금이어서 그러는데 그때 좀 어지러웠는데 이게 지금 두 번째 왔는데 첫 번째는 눈도장 찍으러 찍, 눈도장 찍으러 온 거였거든요. <laughs> 와이프가 같이 와가지고 눈도장 찍듯이 그냥 그 앞에서만 사진 찍고 인증사진하고 여기까지 안 왔거든요. 여기 오니까 많이 다르네요, 느낌이.
Yeah.
Yeah. Were you were you there during the typhoon? Or?
Yeah, I was there after the typhoon in Hanoi.
Ah, after. Yeah.
Yeah, maybe in one week after. I saw.
올라올 때 상당히 미끄러웠거든요. 그래서 여기 어느 정도 가다가 카메라 끄고 그냥 조심스럽게 내려가겠습니다. 아, 영상 촬영이 중요한 게 아니라 내가 여기서 살아야 되거든. 아, 미끄러워. 미, 되게 미끄러워. 아, 지금 울퉁불퉁. 아, 이쪽으로 갈까 저쪽으로 갈까? 이쪽으로, 이쪽으로, 어, 지금 여기 이쪽, 이쪽으로 아까 올라왔는데 이쪽으로, 아, 카메라로 비추지. 여기로 이러는데 이쪽으로, 이, 여기 이런 거 아니야? 아, 이쪽으로 왔구나. 이쪽으로. 이쪽으로 내려가야지. 아, 지금 저기까지 잘 가야 됩니다. 무사히 집에 돌아가겠습니다. 무섭습니다. 무사히 안전하게 귀가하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시간은 아마 네 시 사십 분이니까 저기 다섯 시면은 출발해서 삼십 분 충분히 갈 것 같아요. 자, 그러면 카메라를 집어넣고 내려가도록 하겠습니다. 아, 너무 미끄럽습니다. 거의 다 내려왔어요. 사이로 올라가야 됩니다. 미끌미끌. 올라가는 건 그래도 좀 낫네. 내려올 때. 아유, 전에 여기 이 돌아갔나? 어, 어. 요 사이로 올라가야 됩니다. 카메라 넣고 올라가겠습니다. 여성분 내려갑니다. 젊으니까 당신은
How do I have to get up here again? <laughs>
아, this is easy than uh, over there.
More.
Easy, yeah. Uh, over there is very uh, slip. You have to careful.
Slippery.
예전에 여기까지만 왔었는데 그냥 여기 시간을 여유롭게 여유롭게 지키, 즐겨야 되는데 바삐 그냥 또 찍고 가네요. Very beautiful.
Yeah.
I live in New York.
Where is it? Next to
Oh,
Uh, medium.
알죠?
This is a แม่ฮ่องสอน
아, 사람 많아졌네.
ปาง มะป่า
Yeah.
아, 저기 일몰을 일몰 보러 왔나봐요. 아, 저는 시간 관계상 가야 돼. 또 자전거이니까 또 조심해서 또 타고 가야죠. 아, 그럭저럭 전에보다 좀 더 즐기고 하는 편입니다. 아, 열심히들 아, 일몰 보려고 아, 때문에 이 시간 맞춰서 다들 지금 이 시간에 오는 겁니다. 예, 가는 사람 내가 안타깝네. 아이씨.
An island? An island in Portugal. But um, yeah, bro, it's one of the most popular hikes in the world. But um,
이렇게 오후가 되니까 사람들이 많아지기 시작했어요. 이걸 즐기려고, 일몰을 즐기려고 왔어요. 저는 갑니다. Pai Canyon. Goodbye. No, I know. Mango shake fifty baht. 괜찮아요. 괜찮아. No problem. Okay. I treat myself to mango shake.
이렇게 올라갔다 왔으니까 나한테 보상을 해줘야죠. 망고 쉐이크. 음, 양이 엄청나게 많아. 오십 바트인데 다른 데보다 조금 비싸. 이게 그래도 먹어. 알고 먹는 거야. 이제 저녁 때가 되니까 오토바이가 꽉 찼어요. 갈수록 이제 이 석양 보러 오는 사람들이 다 석양 보러. 태국의 들판입니다. <laughs> 들판. 어, 소도 굉장히 크네, 여기는. 소가 커. 야, 이게 영상에 햇빛이 있으니까 영상이 예쁘네. 빠라바라바, 여기. 빠라바라바라바라바라바라. <laughs> 아, 이런 풍경이 좋아요. 그러니까 자기한테 맞는 즐거움이 있어야 여행도 즐겁죠. 아, 그동안에 이런 거를 못 찾아가지고 그냥 어슬렁어슬렁 하다가 오늘 자전거를 타고 나오기 잘했네. 뭐 빠이 전에 갔으니까, 빠이캐년 갔으니까 하고 생각했다가 갔다 오니까 또 느낌이 달라요. 바구니 자전거인데 그럭저럭 잘 나가. 괜찮아. 오십 바트. 뭐 보증금도 없이 오십 바트. 자전거 잘 나가고 괜찮아요. 뭐 하루에 삼십 킬로미터에서 사십 킬로미터 내는 괜찮을 것 같아. 이 정도 자전거면 천천히 가면 되니까. 아, 좋다. 좋습니다. 근데 이게 항상 재밌는 건 아니야.